The chime is back?
I love the <laughs> sound.
This chip.
I see Apple M1.
It's the Apple chip.
Oh, that's cool.
I mean, I'm just gonna get right into it.
It opens like that.
It's super responsive.
Even warm. It's probably cooler than my own <laughs> hands. Noise, it's absolutely silent.
I can't hear anything.
Whoa.
Oh my God, so fast. That's crazy.
안녕하세요. 민테크 민우입니다. M1 칩이 탑재된 실리콘맥이 출시되면서 실리콘 맥북과 맥 미니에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질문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영상을 급히 올립니다. 그 이전에 제가 지금 요청하신 아이폰 프로 맥스와 아이폰 12 프로 맥스 이 두 개의 비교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제가 이 준비 기간이 좀 늦어지고 있습니다. 캐나다 밴쿠버 날씨가 지금 계속 비만 내리고 있어가지고 야간 촬영은 거의 작업이 끝났고요. 야외 촬영을 하는데 주간 촬영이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사진과 영상 위주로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가능하면 재빨리 영상을 준비를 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M1 칩에 관련된 영상은 많이 보셨을 거라 봅니다. 과연 실리콘 맥을 지금 사야 하는지 아니면 좀 더 기다렸다가 사야 하는지 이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이 전반적인 내용을 네 가지로 분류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M1 칩셋은 어떻게 작동되며 어떠한 칩인가. 두 번째는 실리콘 13인치 맥북 에어 프로와 맥미니는 16인치 인텔 맥북 프로 최상급보다 성능이 좋은지. 세 번째는 M1 칩셋이 들어간 세 가지 모델 13인치 맥북 에어, 맥북 프로 그리고 맥 미니는 성능이 어떻게 다른지. 마지막 네 번째는 어떠한 분들이 실리콘 맥북과 맥 미니를 구입하면 좋은지. 이 네 가지로 요약해서 간단하게 요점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첫 번째는 이 실리콘 M1 칩셋은 이 8개의 코어 CPU와 8개의 GPU하고 통합된 애플이 자체 개발한 칩입니다. 이 애플에서는 M1 칩에 관해서 가장 연구를 많이 하고 이 투자한 부분이 최소한의 전력으로 최고의 성능을 구동하는 데 있었죠. 이 와트당 성능을 대폭 증가시켜서 작은 크기에서 전력 효율을 최대한 끌어모으기 위한 칩을 만드는데 애플이 성공을 한 겁니다.
그 이전의 맥 제품들의 기능을 발휘하려면은 여러 칩들이 있어야 했습니다. 프로세서와 I/O와 security, 메모리와 Thunderbolt와 같은 컨트롤러 장치도 있어야 했겠죠. M1은 하나의 SoC 칩 안에 이 기술들을 결합해서 전력 효율성을 극대화시키고 이 성능까지 대폭 증가시켰다는 거죠. 이 실리콘 13인치 맥북 에어와 맥북 프로를 구입할 경우 메모리를 볼 경우 18기가에서 16기가까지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 일반 DDR4 메모리랑은 다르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통합 메모리 아키텍처는 UNA, 그러니까 Unified Memory는 여러 메모리 간의 복사 없이 같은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성능과 전력 효율이 극적으로 향상된다는 거죠. 이전에 실리콘 A14 칩에서 제가 설명해드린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이 기본적인 베이스는 M1과 동일하고요. 자, 여기서 그럼 A14이랑 M1의 차이점이 뭐냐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이 M1은 이렇게 Thunderbolt 컨트롤러 같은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 맥북에 탑재될 향상된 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5나노미터 공정을 이용해서 165개 가장 많은 트랜지스터가 들어간 칩입니다. 8개의 고성능 코어와 8개의 고효율 코어가 탑재된 CPU가 탑재되어 있으며 이 그중에서도 더욱더 빠른 고성능 코어 4개가 다중 thread 작업에서 더욱더 향상된 성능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가벼운 문서 작업 같은 일을 하실 경우 4개의 고효율 코어가 10분의 1 전력으로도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이 점을 인정한 게 이번 맥북 실리콘은 이 배터리 성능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어느 노트북에도 없는 놀라운 배터리 성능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이 그래프를 잠깐 보시게 되면 가장 최근에 나온 인텔 칩 랩탑보다 2배 이상 낮은 전력으로 높은 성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이 GPU에는 8개의 코어가 있어서 25,000개의 thread를 동시에 처리할 수 있으며 이 GPU가 낮은 전력 수준에서 확연히 높은 성능을 발휘할 수 있다고 그래프에서 보여줍니다. 여기서 또 하나는 CPU와 GPU와 통합된 M1 칩을 더욱더 잘 구동시키게 해주는 Neural Engine이 있습니다. 이 엔진은 16개의 코어 설계로 초당 11조라는 엄청난 해수 연산이 가능하여 영상을 분석한다거나 음성을 인식한다거나 이미지 processing 등의 작업을 가속화하도록 설계되어 통합된 M1 칩을 도와준다는 거죠. 거기에 또 security 칩 같은 게 탑재되어서 보안 시스템 또한 더 강해진 칩입니다. M1 칩에 대한 정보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지금 나온 가장 최고급 16인치 맥북 프로 있죠? 그 성능과 비교할 시 실리콘 13인치 맥북 에어, 맥북 프로, 맥미니보다 성능이 좋냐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이 Geekbench 5에서 공개된 여러가지 데이터를 보면 확실히 이 single core와 multi-core가 월등히 뛰어납니다. 이 single core 점수는 어느 맥과 비교해도 말도 안 되는 점수차를 보입니다. 이 multi-core에서는 아직까지는 맥 프로와 2020 아이맥과는 2000점 이상 차이가 납니다. 이 개발자 입장에서 보았을 때 2019년 16인치 맥북 프로와 1분 정도 차이 나는 WebKit 컴파일 시간 차이가 나왔으며 M1 맥 미니가 가장 빠른 19분 32초를 기록하였습니다. 이 배터리 잔량을 보았을 때 실리콘 M1 맥북 프로와 맥북 에어가 약 91% 정도 남았으며 16인치 맥북 프로는 61% 배터리 잔량이 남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 시청을 하실 경우 4K 60프레임으로 보면 M1 맥북 프로 20시간 시청이 가능하였으며 M1 맥북 에어는 16시간, 16인치 맥 프로는 8시간하고 8분 정도 가능하네요. 이거 맥북 프로와 비교할 경우 2배 이상 수준이 납니다. 다른 건 몰라도 배터리 효율성 미친 것 같습니다. 그건 인정할 수밖에 없네요. 이렇게 좋은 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새로운 아키텍처가 바뀌면서 썬더볼트는 기존의 맥북 프로에서는 4개가 가능했지만 이번에 다 2개의 썬더볼트만 지원한다는 거죠. 웹캠 역시 실리콘 맥에서는 1080 FHD를 기대했지만 720p로 유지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2020 27인치 아이맥은 1080이죠. 여기 자료 화면을 보시게 되면 이분 사진을 자세히 보시면요. 똑같은 720p이지만 M1 칩으로 인한 노이즈와 화이트 밸런스가 많이 수정된 것을 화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개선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도요. 그 밖에 해외 유튜브 영상에서 확인을 해 보시면 Final Cut Pro와 Premiere Pro를 영상 편집할 경우 월등히 뛰어난 성능에 비해서 2019의 인텔 16인치 최고급 맥북 프로보다 영상 수출 시간이 길게 나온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아직까지 실리콘 맥과 서드 파티 소프트웨어의 최적화가 잘 되지 않은 점과 호환성에 좀 더 시간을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실리콘 13인치 맥북 에어와 맥북 프로 그리고 맥 미니 세 가지 모델은 성능은 어떻게 다를까요? 이 벤치마크에서 확인한 결과에서 보시면 맥 미니가 가장 우수한 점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탑재된 M1 칩의 성능은 세 가지 모델 다 동일한 칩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의문점이 오실 수 있습니다. 13인치 맥북 에어 구매 사항에 가시게 되면 이 베이스 모델과 고급형의 차이가 보입니다.
이 GPU의 코어 개수가 다르죠. 베이스 모델은 7개의 코어, 그리고 고급형은 8개의 코어, 이 두 개의 차이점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차이점을 빼고는 다른 모델은 다 같은 M1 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맥미니가 왜 가장 성능이 좋냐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13인치 맥북에는 팬이 없으며 이 발열을 관리하는 하드웨어가 없기 때문에 이 자체 칩으로 인한 열 관리로 인한 램 다운이 일어나서 퍼포먼스가 하강될 수밖에 없습니다. 엑스코드와 3D 렌더링 같은 복잡하고 무거운 작업들은 맥북 에어보다는 active cooling 시스템이 작용하는 큰 팬이 탑재된 맥미니가 가장 사용하기에 적합한 기기인 셈이죠. 이 맥북 프로는 그보다 좀 더 가벼운 이 작업에 사용하시기 좋은 랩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맥미니와 맥북의 개념 자체가 다르죠. 맥북은 일단 휴대성을 강조하는 기계고요. 맥미니는 데스크탑으로 이제 이용하실 수 있는 배터리가 없는 제품이잖아요. 맥북 프로에도 팬이 탑재되어 있지만 맥미니와 비교할 경우 더 큰 팬이 맥미니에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애플에서 얘기한 바와 같이 heavy workflow와 같은 작업을 무제한 버텨낼 수 있다고 발표를 했었습니다. 자, 그럼 2020 실리콘 맥은 어떠한 분들이 구입하시면 좋을까요? 이전부터 맥북 에어를 쓰셨던 분은 실리콘 13인치 맥북 에어는 가장 좋은 가성비와 엄청난 배터리 성능에 반드시 구입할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좋은 배터리 성능과 성능을 보신다면 맥북 프로로 가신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자, 여기서 맥북 프로를 기다리셨던 분들은 성능을 보시기 때문에 아마도 2021에 나올 16인치 맥북 프로를 기다리시는 걸 추천합니다. 아직은 베이스 모델이기 때문에 지금도 좋은 성능이긴 하지만 이 서드 파티들의 소프트웨어의 호환성과 이 최적화는 좀 더 지켜봐야 될 문제일 것 같습니다. 자, 실리콘 맥미니를 2018년부터 기다렸던 분들은 2018년 모델과 같이 이 자가 램 업그레이드는 되지 않습니다. 이번에 Unified Memory가 탑재되면서 일반 메모리와는 호환 자체도 되지 않으며 아키텍처가 다 새롭게 바뀌었기 때문에 아예 불가능한 거죠. 하지만 2020 실리콘 맥미니는 엄청난 성능의 발전과 발열 방지만 보더라도 이 구입해도 절대 나쁘지 않는 제품입니다. 문제는 로제타2와 같은 여러가지 서드 파티 소프트웨어의 최적화가 얼마나 빨리 이루어지고 안정화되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맥북의 배터리 효율은 최대 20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휴대성을 가진 제품이 애플 맥북이 되어버린 거죠. 일반 유저분들 중에 간단한 문서 작업과 일반적인 유튜브 4K 영상 편집을 하실 경우 이제는 팬 소리가 없는 13인치 맥북에서도 문제없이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분들은 맥북이 필요하다고 하시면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캐나다 밴쿠버는 비만 오는 시즌입니다. 아이폰 12 프로 맥스 영상 촬영을 할 때 이 비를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좋지 않았던 점 깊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비교 영상 열심히 준비 중이니까요. 이쁘게 좀 봐주시길 바랍니다. 제 채널은 이제 제품을 구입하는 데 도움을 드리는 채널입니다. 다음 영상 아이폰 12 프로 맥스, 아이폰 11 프로 맥스 비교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과 like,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그럼 더 알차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